삼성전자에서 십만 원에 사서 십일만 원에 파는 십 퍼센트 이익 전략을 택할 거냐, 아니면 반도체 소부장에서 만 원에 사서 만 오천 원에 팔고 오십 퍼센트를 벌 거냐, 또는 로봇에서 만 원에 사서 이만 원에 팔고 백 퍼센트 수익을 전략을 펼칠 거냐는 각자의 선택의 문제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아, 나 정말 아무것도 몰라. 그럼 삼성전자 사면 되는 거지.
대표님, 오늘 장 어떤가요?
음, 연정씨 왔어요? 아, 어제 말했던 그 연속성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제와 오늘의 장은 그냥 똑같았다고 보시면 돼요. 어제 장 시작 뭐 보합권에서 살짝 뭐 한 플러스에서 출발해서 음선 나오려다가 촥 올라가고, 오늘도 뭐 약간 플러스에 시작해서 보합권까지 밀리다가 쭉 올라가고, 원웨이라 그러는데 한 방향. 어제도 오늘도 종가까지 매우 강한 한 방향 상승이 나왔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어, 이렇게 매일 오르는 게 익숙해지는 게 무섭다. 근데 오늘도 또 올랐어. 어, 매일, 진짜 매일 오르네요. 매일. 그래도 저는 강세 마인드를 늘 말했었고, 신고가의 무서움을 말했었고, 내년 상반기까지 내년 하반기까지 상승장이라고 말을 한 사람도 이렇게 무서운데, 만약에 뭐 여러분들이 혹시나 보고 있는 유튜브나 뭐 어떤 전문가들이 있다면 뭐 사월 구일부터 조금씩 오르는데 막 오월부터 유월부터 칠월부터 팔월부터 구월부터 시월부터 언젠가부터 뭐 사월 오월부터 말하는 사람은 주식의 주자도 진짜 모르는 사람이고, 막 아, 이제 너무 많이 올랐어요 뭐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상승장 끝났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은 진짜 주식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상승장은 사실은 이렇게 한두 달, 두세 달에 끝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신고가 매매, 제가 늘 말했던 삼천삼백십육만 넘으면 그때 돌려보세요. 매일 얘기했어. 삼천삼백십육만 넘으면 삼천사백, 삼천오백 완전한 역사적 신고가의 강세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그렇게 말했던 저조차도 뭐 조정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조정 없이 매일 가는 장은 없거든요. 그래서 조정 없이 매일 가서 지금 이격도 또 꽤 벌어진 상태라서 참 무섭게 간다. 그러니까 장이 좋은데 무서울 정도로 좋다라는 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한번 각도를 보세요. 각도. 이게 지금 올해 사월 구일 저점이 몇 포인트였냐면 사월 구일 저점이 이천이백팔십사, 이천삼백 밑이었거든요. 자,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 이천오백, 이천육백, 이천칠백, 이천팔백, 이천구백, 삼천, 삼천백, 삼천이백, 삼천삼백, 삼천사백, 삼천오백, 삼천육백. 오늘 종가는 삼천칠백사십.
삼천칠백사십. 이게 말이 되냐고. 정말 주식시장은 말이 안 되는 게 펼쳐지는, 정말 돈 하나도 없던 흙수저 출신 제가 막 수백억 이상의 재산을 일굴 수 있었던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장이 시장이니까 저도 그랬지만 또 말도 안 되는 일이 계속 벌어지는 시장. 어떻게 하루에 지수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매일 오르지? 어, 말이 돼? 어, 근데 또 올랐어 이렇게. 진짜 너무 강한 장. 그래서 오늘 종가는 삼천칠백사십. 어, 당연히 역사적 신고가고요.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던 게 삼천삼백십육을 뚫었던 게 지난 구월 십일, 십일일이었거든요. 거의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어, 아직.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그 삼천삼백에서 삼천칠백, 이제 삼천팔백을 코앞에 하십니다. 삼천팔백을. 어, 대단한 장이 펼쳐지고 있다라는 거. 근데 거래소 대비 코스닥은 조금 초라해 보이죠. 보합이에요, 보합. 어, 거래소 대비 코스닥은 보합이에요. 초라해 보여. 그래서 거래소 위주의 상승, 특히 어, 반도체 어, 위주의 상승이 오늘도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어, 진짜 뭐 어떤 게 올랐길래 거래소는 이렇게 많이 오르고 코스닥은 덜 올랐나 어, 보면은 정말 뭐 기도 안 찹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뭐 맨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 오늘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또 칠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 오늘 또 칠 점 삼 퍼센트. 삼성전자는요. 삼성전자는 제가 역사적 신고가 매매 가능하다 그랬죠. 오늘 종가 기준으로 역사적 신고가를 삼성전자가 뚫었습니다. 어, 이건 십만 전자는 무조건 가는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십만 전자에서 십일만 가면 십 퍼센트 오르는 거야. 삼성전자에서 십만 원에 사서 십일만 원에 파는 십 퍼센트 이익 전략을 택할 거냐, 아니면 반도체 소부장에서 만 원에 사서 만 오천 원에 팔고 오십 퍼센트를 벌 거냐, 또는 로봇에서 만 원에 사서 이만 원에 팔고 백 퍼센트 수익을 전략을 펼칠 거냐는 각자의 선택의 문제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아, 나 정말 아무것도 몰라. 그럼 삼성전자 사면 되는 거지. 근데 아무것도 모르지 않고 반도체 소부장을 공부를 할 수 있고 로봇을 공부할 수 있고, 어, 그렇다면 굳이 삼성전자를 저는 여전히 살 필요는 없다라고. 아니, 심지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칠 퍼센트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뭐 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진짜 대단한 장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팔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오늘 이차전지의 날이었습니다. 반도체가 더 강했어, 이차전지가 더 강했어. 오늘 장을 만약에 보셨는데 그거조차 구분 못한다면 지금 물반 고기반 장세에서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 되는데 손에 노가 없는 거야 지금. 오늘 장에서 반도체가 더 강했어, 이차전지가 더 강했어를 못 맞춘다면, 근데 뭐 맞출 수는 있지, 몰라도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찍을 수는 있잖아. 근데 주식 종목을 찍을 수는 없거든. 어, 그래서 찍어서 맞추는 게 아니고 이거 틀리면 죽어, 너 죽을 거야 라고 말했을 때도 정확히 말을 할 수 있어야 돼.
그잖아, 연정씨. 반도체가 강했어, 이차전지가 강했어?
차전지.
틀리면 죽을 수도 있는데?
아, 아니요, 맞, 맞는데 오늘은?
어떻게 알았는데?
오늘 봤어요.
뭘 봤어? <laughs> 자, 여기서 연정씨는 우리 회사 유튜브 팀에 들어온 지 뭐 몇 달밖에 안 된 주식을 잘 모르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차전지를 죽을 수가 있다 그러는데도 이차전지가 더 강하다고 말하잖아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면서 계좌에 뭐 오천만 원, 일억, 이억을 하시는데, 아, 오늘 반도체가 강한지 이차전지가 강한지 모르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주식을 그만두시든지 또는 계속 하시더라도 게임처럼 하시면 돼요. 게임. 게임머니 다 사라졌다고 속상하지 않잖아요. 게임처럼. 왜냐면 그 계좌의 돈은 곧 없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가 강하다라는 말을 할 자신이 없다면 주식 투자를 계속하는 걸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손에 지금 노가 없어도 노를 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 노를 누구와 함께 만들어요? 밸런스와 함께 만드시면 됩니다. 자, 대형주에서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렇게 강했어. 그럼 이차전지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고. 진짜 코스피 이백 또는 전체 시장에서 이차전지가 제일 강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뭐가 오늘 이십팔 퍼센트가 올랐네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엘엔에프는 십구 퍼센트가 올랐네요. 포스코 퓨처엠은 구 퍼센트가 올랐고요. 코스모 화학도 구 퍼센트가 올랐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칠 퍼센트 올랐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육 퍼센트 올랐고요. 엘지화학 육 퍼센트. 그래서 에스케이아이테크 오 퍼센트. 그래서 그냥 이차전지 날, 이차전지가 일 등. 그 이, 삼 등은 누군데? 이, 삼 등은. 이 등은 자동차. 왜? 현대차, 기아차, 한온시스템 이런 것들이 올랐잖아요. 여기 좀 보면은 어, 자동차 누가 있는데요? 현대차 팔 퍼센트 상승, 한온시스템 팔 퍼센트 상승, 에스엘 오 퍼센트 상승. 그래서 자동차가 이 등이었어요. 삼 등은 반도체, 반도체. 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도 어, 몇 퍼센트 올랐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칠 퍼센트 올랐잖아. 그래서 오늘의 테마 일 등은 이차전지, 이 등은 자동차, 삼 등은 반도체. 그러면 지수가 날아갈 수밖에 없지. 이차전지 관련주가 얼마나 많으며, 반도체 관련주가 얼마나 많으며, 자동차 관련주가 얼마나 많아요. 이 세 가지가 우리나라의 현재 삼 대 산업이잖아. 삼 대 산업인지 왜 모르지? 보실까요? 우리나라 시총 제일 큰 게 뭐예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뭔데? 반도체. 이 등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뭔데? 반도체. 삼 등은 엘지에너지솔루션 뭔데? 이차전지. 육 등의 현대차, 구 등의 기아. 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총이 큰 산업 세 가지 꼽으라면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그 자동차 비빌 수 있는 애들이 제약바이오 정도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자, 거래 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 대금. 거래 대금 상위 종목에서 어, 삼성전자는 어, 정말 십만 전자 코앞까지 왔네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칠 퍼센트 올랐어요. 그래서 확실히 반도체가 강한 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원래 뭐 이차전지가 강하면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이차전지가 더 많이 나와요. 제약바이오가 강하면 더 많이 나와요. 근데 최근 제 기억에 거래대금 상위에서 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거래대금 일, 이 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좀 쉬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 팔 퍼센트 올랐어요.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가 좋았고, 또 하나는 제가 반전로제 반전로제 아파트 아파트에서 로가 바로 로봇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라캐스트 로봇이죠. 어제 강세 오늘 오 퍼센트 올랐고요. 로보스타 역시 어, 역사적 신고가에서 오늘 거래 터트리면서도 양선 지켰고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야? 한미반도체는 반도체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죠. 산일전기는 바로 뭐다? 전력기기 역시 신고가 뚫었어. 그 다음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차전지 날이었다 어, 정도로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승률 상위 보시면, 상승률 상위에서 좀 의미 있는 종목들, 시총이 큰데 왜 이렇게 잘 갔어? 어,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이 사조 사천억짜리인데 이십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야, 이차전지 바닥 찍었지? 내가 보여줄게! 어, 이차전지 바닥 찍었을 확률이 매우 높죠. 제가 늘 뭐라 그랬죠? 바닥은 지나야지 아는 건데, 바닥이 언제냐면 유월이었거든요. 지금 몇, 몇 월이에요? 시월이죠. 바닥 저 바닥 아직도 안 깨고 있잖아. 제가 뭐라 그랬죠? 시간이 지날수록, 바닥에서 올라갈수록 바닥은 지났는데, 이차전지가 저때가 바닥이었을 확률은 오늘의 상승으로 확실히 보여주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이차전지는 바닥을 찍은 거죠. 다만 중요한 건 뭐예요? 바닥을 찍었는데 저 바닥을 안 깨도 박스권으로 그냥 지지부지 될 수도 있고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이차전지 관심 가질 타이밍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엘엔에프는 뭔데? 삼조 오천억짜리. 얘도 사실 오늘 제가 보기에 제일 중요했던 건 엘엔에프예요. 왜? 요 팔월 달에 고점을 뚫었잖아. 바닥을 안 깨는 거는 당연히 기본이고요. 바닥을 안 깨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직전 고점을 뚫어야 되는데, 엘엔에프는 지금 직전 고점을 두 달 만에 정말 강하게 뚫었어. 아, 그래서 이차전지가 바닥을 진짜 찍었구나. 산일전기는 뭐예요? 사조짜리 전력기기 관련주. 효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일렉, 엘에스일렉, 이게 삼 인방, 전력기기 삼 인방이죠. 여기서 플러스 원. 우리가 보통 편의점 가면 많이 써있는 게 뭐예요? 삼 플러스 원이죠? 삼 플러스 원. 외우세요. 왜냐면 제가 저한테 그런 질문 많이 하세요. 어, 유튜브 준비 너무 힘들겠어요. 그렇게 종목이랑 이런 거 막 미리 다 써놓고 한 두세 시간 걸리시나요? 라고 하는데, 준비 하나도 안 하고 하는데. 저는 우리 집 비밀번호는 까먹어도 주식 종목들은 잘 안 까먹어요. 이게 슬슬슬 나와. 왜? 하루 종일 보니까. 전력기기 삼 인방도 모르면 어떡해. 전력기기 삼 인방이 작년, 재작년부터 올라갔고, 제가 월간 강연회에서 돌아가면서 에이치디 현대일렉 처음에 말했다가 어, 순환매로 엘에스일렉 말하고, 올해 가장 강했던 종목인 효성중공업을 올해 말한 적 있잖아요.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월간 강연 열여섯 종목에서 월간 강연을 제 유튜브 보면서 한 번도 안 왔다? 아유, 답답하다 진짜. <laughs> 아니, 돈 벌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월간 강연을 와야지 돈을 벌지 유튜브만 본다고 뭐 물론 공부는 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월간 강연회가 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딱 열여섯 종목을 말하잖아. 그게 언제 또 있어요? 십일월 일일 건대. 거기 건대가 천석인데 제가 알기로 지금 오륙백 석 이상 찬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삼백 석 남았다고 보고 받았는데 요번 주 목요일이니까 다음 주 정도에 마감이 될 것 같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마감되고서 건대 가도 돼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자리가 없는데 어떡해. 그 다음 상승 종목에서 보이는 게 뭐예요? 에코프로 비엠이 십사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가 십사 퍼센트 상승. 아주 약속에 나온 듯이 쌍둥이가. 쌍둥이 중에 막내인, 삼쌍둥이 중에 막내 누구야? 에코프로 머티리얼이 이십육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탑 삼십에 세 개나 있다고. 세 개. 이것도 외우시면 되잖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탑 삼십에 세 개나 있어. 대한유화 화학주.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대단한 장이었는데 두 가지로 대단했다. 첫 번째는 야, 어제도 삼 퍼센트 가깝게 상승했는데 오늘도 삼 퍼센트 가깝게 상승해? 어제 삼천육백 돌파했는데 오늘 삼천칠백 돌파해? 그럼 뭐 진짜 시월달 안에 사천 보는 거야? 진짜 강한 장이 계속되고 있다. 그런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너무 강해서 좀 두렵기도 해요. 왜? 이게 완만하게 오를 땐 떨어질 때도 완만하게 조정받는데 급하게 오를 땐 급하게 조정을 받거든요. 망고의 진리야, 망고의 진리. 골프 치시는 분들 백스윙을 천천히 하면 템포상 천천히 치잖아. 근데 백스윙을 빨리 하면 빨리 치지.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어, 이거 진동이니까 진동. 그래서 어쨌든 이 주식도 이런 파동도 진동이야. 빨리 올라가면 빨리 떨어지고 천천히 올라가면 천천히 떨어지고. 안 웃겨? 아, 요번에 안 웃겼다. 아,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골프를 잘 몰라서.
뭐가 좀 웨이브 했는데 뭔 소리야.
아니, 아니, 그, 그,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미안해. 안 웃긴 거 모르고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지수가 너무 무식하게, 진짜 무식하게 오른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그래, 반전로제. 반도체 오늘 잘 갔어. 에스케이에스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로봇 아직도 움직였어. 근데 그거보다 지금 이런 그룹에 없었던 원래 올라갔던 애들이 뭐죠? 지금 조방원전. 지금 조방원전의 전력기기는 에이아이 때문에 제가 계속 주목하자고 했잖아요. 근데 산일연기 오늘 또 오르고 지금 조방원전, 원래 올랐던 지금 조방원전 말고 저는 차기 주도주는 얘네 내, 내시다고 한 게 반전로제, 반도체, 전기전자, 로봇, 제약바이오. 그런데 그 어디에도 없었던, 원래 올랐던 데도 없고 앞으로 오를 예정에도 없었던, 그냥 왕년에 썩어도 왕, 내가 왕년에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유, 내가 저 솔직히 왕년에 좀 생겼었거든요. 안 웃겨? 졸업사진 갖고 와봐. 왕년에 그래도 못생기진 않았었어, 솔직히. 이거 뭐 못생긴 얼굴은 아니잖아. 근데 이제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아유, 아드님이 아빠를 안 닮으셨네요 뭐 이렇게 말하면 섭섭하죠. 이거는 우리 아들이 아니고 제 사진이거든요. 포샵도 없을 때였어요. 어, 제 졸업사진. 어? 입을 벌리는 거 보니까 아들 사진으로 알았던 거 아니야? 진심으로?
네.
아니 오늘 두 가지 주식시장이 많이 오른 거랑 이차전지가 많이 오른 게 난 너무 놀랬는데 지금 이건 그 두 가지를 능가하게 놀, 놀라는 거다. 우리 회사 입사한 지가 얼마고 내 방으로 들어와서 이거 대표실에서 지금 유튜브를 촬영한 게 몇 달인데 이걸 지금 내 아들 사진으로 봤었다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속상하다. 진짜 속상하다. 닮은 점이 하나도 없어?
아, <laughs> 닮아가지고 아드님이신가 보구나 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다 여러분들 때문이야. 어? 이렇게 지금 몇 년 동안 맨날 고생하면서 유튜브 찍으려고 얼마나 폭삭 늙었어. 여러분들 때문에. 근데 어? 이 댓글도 좀 달아주고, 댓글도 요즘 안 달던데. 오늘 댓글 안 달기만 하네. 영상 보신 분 다 댓글 달아. 아유, 아드님이 <laughs> 잘생기셨네요 하고. 어? 어, 아유, 저, 저, 어, 우리 아들 사진도 아니고 내 사진인데 말이야. 지금 같이 일하는 분까지 아들 사진으로 알고 있으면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유, 저 이, 이, 이 세무사 맨날 농담만 잘하더니 오늘 끝까지 농담하네. 맞습니다. 우리 아들 잘생겼죠? <laughs> 아!
아, 아니야. <laughs>
어, 갑자기 열받네. 어, 진짜 긴가민가 하고 있나 본데? 그럼 구독자님들도 안 믿는 거예요 지금? 네, 뭐 어떻게 뭐, 어, 뭘 보여줘야 돼 뭘. 그래서 오늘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은 무식하게 좋고요. 업종은 지금 조방원전이 원래 잘 갔던 거고 앞으로 잘 갔던 게 반전로제인데 정말 어디에도 없었던 이차전지가 팍 하고 튀어나와서 진짜 좋은 장이구나. 어, 이 모든 것들을 배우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밸런스와 함께 하시면 되고, 가장 가깝게 십일월 일일 건대 강연에 지원하시면 되고, 또 지방으로 쫙쫙 가고 있으니까 지방 강연 일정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부자 노래 갖고 와. 아들, 아들 사진. 아유, 우리 아들아 부자 되라. 이미 됐니? 네 번째 줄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우리 아들 사진 보여줘야지. 자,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세무사 부자 공식 지할 알면 돼. 지는 소득 성장률, R은 소자 수익률, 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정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